예, 7월 29일 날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laughs> 몇 년 전에 제가 아들하고 이제 인구 감소 문제가 일어나면 이걸 우야노, 인구가 우리나라에 팍팍 줄어들면 우야노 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뭐라 했노 하면, 우리나라 사람이 전 세계 많지 않냐고, 연변에도 많고 미국에도 많고 정말 우리나라 사람 고려인도 있죠. 그런 사람들 다 들어오면 된다고. 그러면 사회적 분위기 또 달라지고 그 사람들은 애들을 놓는 게 이제 기존에 한국에 있던 한국인들과는 사고 자체가 다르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그 수입을 하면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인구가 크게 문제가 된다면 또 외국인도 많이 들어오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런 상황들이 벌어진다는 거는 인구 문제가 심각하게 돼야 그 상황이 일어나겠지. 근데 드디어 정부에서 그 계획들을 지금 하고 있네 보니까. <laughs> 예, 조사를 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뭐 정확한 데이터인지는 모르겠는데 2050년까지 1000만 명이 준대요. 우리나라 인구가 1000만이 없어지는 거지. <laughs> 물론 그 상황에서 외국의 사람들을 잘 수입을 하면 되겠지만은 핵심은 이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라. 지금 인구를 수입해야 되는 거, 외국 인구에 이민을 해야 되는 고민들을 정부에서 본격적으로 한다는 거는 이 문제가 아주 크다는 이야기겠지. 그러니까 그런 시기에 왔는 거라. 인구 1000만이 감소하는 시기지. 죄송한데 부동산이 왜 올라갈까요? <laughs> 있을 수 없는 이야기다. 그래서 그 괜찮은 지역의 부동산은 괜찮겠지만 무턱대고 그 아무데나 사면은, 특히 이제 제 구독자분들 중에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문제가 많아질 수 있으니까 짧게 사가 짧게 팔고, 이거는 제가 모르겠는데, 그건 저는 부동산 전문가가 아닌 게 모르겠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보다 인구 줄어드는 속도가 더 빠르죠. <laughs> 그래서 그 뭐냐, 노파심에서 부동산을 사실 때 조심하시라는 거. 오른다고 사는 게 아니고 오르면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리고 장기적으로 문제가 많을 거라 하는 것들 잊지 마시고 1000만이 줄어드는 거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라. 예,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7월 29일 모두 편안하고 좋은 주말 되십시오. 이거로 끝입니다. 참고해서 끝.